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BMW x5 30d M sport 패키지 가져왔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는 온라인 에디션 x5 40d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조금 더 유니크하고 고급스러웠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30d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로 좀 더 가성비를 챙긴 모델이죠. 만나보실게요. 원래 차량가는 1억 1,400만 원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조금 빠진 모델인 P2-1 이기 때문에 차량가가 1억 1,090만 원입니다. 외형적인 디자인이 바뀐 건 아니라서 좀 더 저렴함을 추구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러한 옵션들이 좀 빠진 거, 이런 모델들로 가성비 챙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무려 300만 원 이상 더 저렴하고요. 추가로 할인도 더 많이 됐다고 합니다. 그동안 X5 여러 번 설명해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짚어드릴게요. 우선 이 전면부에 커다란 kidney 그릴 자리에 있고요. BM의 시그니처인 레이저 라이트 잘 보이죠? 조금만 가까이서 볼까요? 파란색 눈에 레이저 라이트 보이실 거예요. 측면부를 보시면 확실히 차체가 큽니다. 패밀리카로 보셔도 되고 뭐 캠핑, 여가활동 등의 차량을 쓰셔도 좋고요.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soft closing door가 빠진 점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안 닫히죠? 그냥 닫으셔야 돼요. 쿠페형은 C pillar 라인이 뚝 떨어지는 반면에 이거는 박스카 형태죠. C pillar 라인 유려하게 떨어지는 쿠페 형태로 보시는 분들은 X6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많은 적재 공간이랑 동승자 편안함 이런 걸 원하신다면 X5 같은 박스 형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X5는 후면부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우락부락한 듬직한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. 또 좋은 점은 X6 쿠페형 트렁크랑 다르게 위아래로 7:3 비율로 개폐가 된다는 건데요. 위에 그리고 여기 아래. 이건 다행히도 전동이 들어가 있네요. 요즘에 이거 전동이 빠진 게 많아가지고 손으로 그냥 올려야 되는데 이거는 전동이에요? 여태까지 많이 설명드려가지고 얼마나 좋은 사양이고 운전자를 위한 안전 옵션들이 얼마나 들어가져 있는지 다들 아실 테니까 기본적인 설명은 생략하고 옵션 어떻게 빠졌는지 한번 쭉 살펴볼게요. iDrive 컨트롤 기능이 삭제됐는데 이 컨트롤에 여기다가 이제 글씨를 쓰면은 화면에 내가 쓴 글씨가 나타나는 거예요. 그거는 삭제됐다고 해요. 솔직히 전 이거 쓰시는 분 진짜 많이 못 봤어요. 이 기능은 많이 쓰지 않아서 크게 상관없다는 거. 근데 무엇보다 컴포트 시트랑 통풍 시트 삭제됐다는 게 좀 큰 타격이었는데 통풍 시트 안 되면 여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많이 아쉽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BMW의 고급스러운 메리노 가죽 진짜 좋아했었는데 부드럽고 착좌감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이 시트도 빠진다는 점, 이거는 대신 버네스카 스포츠 시트로 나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 허리 잘 받쳐주는 것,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후면에 보면은 열선 시트는 있어요. 통풍 시트는 당연히 없고요. 그리고 전동은 아니지만 수동으로 sunshade도 있습니다.
간략하게 옵션들 어떤 거 빠졌는지 살펴봤는데 너무 많이 빠졌다거나 평소 중요하게 생각했던 옵션이 빠진 것 같으신 분들은 옵션 모두 있는 차량도 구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난 상관없다, 디자인이 바뀐 게 아니니 저렴한 게 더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더 큰 할인까지 받아다 드리고 있으니까 서둘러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지수로 문의 주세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뵐게요. 감사합니다.